이번 미션은 일단 황금방이 악마방, 그리고 사타닉 바이블로 보스방 보상도 악마 보상, 그리고 악마방 100%에 악마 관련 아이템을 돈 주고 살 수 있는 아이템. 야, 그리고 반값까지 해가지고 갑니다. 얘 무빙 미쳤나봐. 자, 일단 이거 그냥 무난하게 먹을게요. 오라 안에 있으면은 데미지 0.5배, 그리고 오라에 있는 몬스터는 2.5 고정됨. 퀘스트 왔다고? 잠깐만. 퀘스트 이거, 아이고 아이고, 미션. 아, 뭐야.
시간지배 SVP RHOP 시드 플러스 스쿨백 플러스 역행모래시계 플러스 서드 플러스 스토버치 플러스 아스트랄 프로젝션 시옥77 플러스 원하는 템이 3개 플러스 동물 3수
뭐가 굉장히 많은데? 아, 확인. 오늘 미션이 저 풍년인데? 또 이런 날이 있어야지. 와, 7원. 7원으로 25원을? 일단 돌려가지고, 야, 지금 먹은 템이 이거죠. 그리고 낫 먹어주고. 캬, 괜찮다. 이제 반대로 상점에 가게 되면은 상점은 또 이제 체력으로 거래를 해야 돼. 요런 느낌으로. 좋은 템이 근데 딱히 없다. 뭐지? 아, 괜찮아? <clears throat> 야, 군대 전역한 지 10년 됐는데 아직까지 방송 보고 있다고요? 잠깐만, 10년 전에 내가 방송을 안 했는데? 뭐지? 비밀방. 어차피 폭탄이 없고. 악마 황금. 야, 데미지 무조건 먹어야지. 이거 괜찮네? 어차피 악마방템 다 먹을 거면은? 그쵸, 되게 막 악마 배열이 되게 여유로우니까 그냥 무난한 거 넘기지 말고 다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진짜 막 쓸모없는 거 아니면은.
아이고야. 더 이상 맞으면 안 돼? 야, 근데 세일 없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아, 잠깐만. Satanic Bible 쓰지 않았나요? 여기 넘어와서? 하, 이건 내 실수다. 와, 기다려봐. 체력이 모두 그거 이빌아트로 바뀌고 이빌 2개 추가. 뭐 데미지 이속 샤스? 이거 나쁘지 않겠다. 아, 이거 실수하면 안 됐는데, 맞지? <clears throat> 알트 랜덤 그거 못 깼던 것 같은데. 칼이요. 오늘은 눈물이 나을 것 같아서 일반작 할 때에는 무조건 먹죠. 사타닉을 들고 있어야겠다. 칼이 또 나름 사기템이라.
The Hanged Man.
비방. 과연? 아이고. 그치, 이제 저런 거를 돌리는 거고 다른 거는 웬만하면 먹는 거고. 오, 상점 아이템 하나 무료. 가시가 내려가 있을라나? 지형관통의 공중. 잠깐만. 돈이 그럼 모자라는 것 같은데? 야, 설마 이거 저기 악마방 하나 무료 되나? 아닌데. 상점템 무료인데? 이게 어떻게 될라나? 아, 상점템이 무료는 아니야. 공중이면 설마 안 맞나요? 맞네요. <laughs> 맞는구만. 이제 슬슬 돈이 떨어져가지고 돈을 모아야겠다. 위험. 혹시 또, 아, 폭탄이 없네? <laughs> 없는 게 참 많구만. 자, 그리고 방 두 칸 돌아서 사타닉 한번 더 쓰고 갑시다. 방이 없네? 달방? 헉, 야, 뭐야. 달방이 6원짜리랑 구피 머리까지. 구피 1세트 나이스. 사타닉 써주고 알약 굳이 안 볼게요. 야, 괜찮네.
그리고 지금 장신구가 또 있기 때문에 아마 하나가 무료지 않을까? 그건 아니네. 머니파워 뭐야? 자, 일단 동전당 데미지 0.04인데 배수 영향 받는 거. <gasps> 드디어 나왔다. 페어. 이 녀석 드디어 나왔다. 내 데미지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펫 2마리 양 사이드에 붙여주는 거. 그리고 헌혈기계가 나왔는데 헌혈을 못하네. 이거 방 하나 돌고 갑시다. 지금 돈이 조금 모자라가지고 이제 연사가 좀 필요한데 말이죠. 연사가 기본 연사 이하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잠깐 보스방 사타닉 바이브를 조금 캔슬 해가지고 보스방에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차피 황금방까지 있으니까. 지금 다이스 5? 뜨면 굉장히 여유롭게 한 번 더 돌아야 되는 귀찮음이 있지만 다이스 4네. 옛날에 모드템인데 그게 있었어. 내가 가진 픽업당 데미지 up 되는 거. 그런 거 참 좋은데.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돈을 많이 벌지? 알약을 먹어야 되나? 뭐야, 장신구 흡수돼 버렸어. 자, 일단 사타닉을 좀 늦게 써가지고 이번에 보스방에서 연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여유롭거든요. 악마는 내가 보니까 충분해. 연사가 너무 느려. 가장 낮은 스탯인데 무조건 연사겠죠 이거? 그렇지, 0.5 연사 1업. 여기 쓰고, 아, 안 써도 되잖아 바보야. 팩트로 연사 또 챙겨주고, 그리고 이거 펫 가는 건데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황금이나 좀 가보자. 과연? 몬스터 죽일 때마다 데미지 up인데 결국에는 저게 머니파워보다 세긴 해요. 배수가 없다는 가정하에 머니파워 99원 해봤자 4데미지고 저거는 풀로 하면 5데미지고, 배수가 있어도 얘도 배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보스 방에서는 이게 더 세. 일반 맵 돌 때는 몰라도.
아, 맞네. 상점 BFF 먹어야 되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먹을 게 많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연사를 조금 먹어야 되니까 사타닉을 좀 미룰게요. 아, 저것도 아깝긴 한데 굳이 먹을 필요는 없겠다. 어? 나이스. 어? 오? 야, 더블 할인? 아, 근데 15원짜리가 10원이 되네. 할인이 어떻게 된 거야? 30원짜리가 15원이 되고 15원짜리가 10원이 됐어? 이게 뭐 어떤 뭔 할인이지 이게? 자, 일단 BFF를 먹어야 되는데 돈 넣고 돌리기가 너무 아깝죠? 어, 뭐야, 하나 더 먹으면 어떻게 되지? 그리고 이번 상점 배열을 하나 더 먹어도 되겠다. 나이스. 데미지. 야, 혈사가 있네. 이거 안 먹으면 조금 섭섭하잖아, 그죠? 데미지. 오늘은 데미지로, 오잉? 뭐가 언락된 거지? 여기가 아닌데? 황금 면도칼이라는 게 있어? 아, 이거 한 번 더 돌리기에는 조금 비효율적이니까 내려갈게요. 그리고 야, 뭐야, 피맥. 이걸로 이제, 어잉? 여기 거래를 하려고 왔는데 이 소울하트를 달라 그러네?
처리가 지금 미션이 많아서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대충 먹고. 폴카드 어디 갔냐고? 제발 석탄. 석탄 안 나오면 뛰어내릴게요. 휴. 휴. 다행이다. 자, 석탄은 거리비례 데미지입니다. 거리비례 데미지요. 야, 잘못 봤나? 왜 49데미 보이죠? 어? 야, 연사맥스 2증가 33뎀. <gasps> 야, 49뎀이 잘못 본 게 아니네? 데미지 증가치가 왜 이래? 엄청 세네? 레이지 맞을 때마다 데미지 up. 이건 뭐야? 아, 캄비온 15대 맞을 때마다 악마 관련 펫. 나이스 돈. 야, 여기서 돈이 나오네? 25원이 좀 아깝긴 하지만. 아, 원래 열려있구나. 지금 라운드면은 뭐 주지? 보스템 2개? 아, 뭐야. 엄마발 라운드로 그거 되는 건가? 오히려 좋네요. 오히려 좋아. 폭탄으로 돌리자. 방금 BFF가 보였는데? 카오스 카드? 방금 BFF가 돌아갔어. 두 번 돌아가서. 폭탄을 쓰면은 이제 뭐 두 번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I spent it. It's gone. Just get over it.
그리고 저기 뭐냐, 도그마가 이거 한 번에 안 죽지? 카오스 카드가.
How can you have spent our savings?
연사 나름 빠르다.
Damage up 카드. 어차피 보스 애들 안 되니까 그냥 damage up이나 집에 가자. 아까 못 들어간대. 하트가 단 한 칸일 때 사거리 샤스 연사. 이중성이 이제 와서 의미가 없고.
He's self-destructive and disturbed, just like his father.
아, 도그마까진 통해요?
Look at who he has to look up to.
아, 진짜로?
And you're drunk again, aren't you? Shut up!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Just keep pushing me like this. I'm leaving. Good!
TV를 부시고 써야 돼?
Leave! We'll be fine without you.
아...
Abandon us like you abandoned yourself.
근데 뭐 이 스펙인데 금방 잡겠지 뭐. 아, 좀 아쉽다. 인큐랑 좀 이것저것 못 먹은 게 많다.
You need to repent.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soul.
그래도 세네.
You are taking this too far. Did you hear how you sound?
어?
Pray for your salvation.
그렇지.
Come, pray with us.
아, 위쪽이었어? 그래도 석탄 때문에 또 금방 깨겠다. 나이스.
Where are you going? Wait! We need you! Your son needs you!
야, 데미지가 무슨
Just can't do this anymore.
12밖에 안 되는데
Please, please don't leave us!
다 왔다. 과연? 아, 나오진 않네. 저거는 이제 스페이스바를 쓰면은 스페이스바가 돌아가요. 레드키가 뜨네. <laughs> 이미 언락이 돼 있기 때문에. 아, 맞다. 그리고 레이지 효과가 또 적용이 돼요. 넘어가서도 6대 맞는 거. 한 스테이지로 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서.
아, 세다. 맞아도 상관이 없긴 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려가서 맞는 게 더 이득이야. 내려가면 반칸씩 나니까. 쓰고 바창도 쓰고. 됐다. 최대한 멀리서. 그렇게 안 센데? 아닌가? 센가? 아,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패턴을 좀 피할 수가 있겠다. 아, 맞다. 벽에 붙으면은 안 되네. 어우야. 이번 턴에 잡겠다. 그렇지. 최대한 오른쪽에서. 이러고 그 종유석을 피할 수 있을라나? 어떻게든 되겠죠?
야, 패턴 끝났어. 딱 저기서 끝났네. 부서진 거 종유석만 피할 줄 알면 이제 되겠는데 그게 어렵다. 여기까지 자본주의 악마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